아이고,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번 판도 한번 느낌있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그게 안 죽이야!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왼쪽에 한번 봐둡시다. 칼을 있기 때문에. 칼을 윈드러너로 도망갔군요. 까비. 뭔가 칼을 열심히 휘둘렀는데 까미오가 맞지 않았다 이거.
내가 지킬 거야.
어어? 나한테 궁 쓰는 거 맞아 이거? 어어? 나한테 궁 쓰는 거 맞아? 샬럿 아픈데? 많이 아픈데? 근데 1T 1허면 아플만해 솔직히. 피 없는데 마무리가 안되네.
언니? 여기로 와.
가는 중. 일로와 일로와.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Adiós. 이 묵직한 대검으로 머리 만져주면 좋아 죽어요. 까미오도 예외 아니야. 느낌 있다 느낌 있어. 오늘 뭐 살살 한번 올라가 보자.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여기 까미였거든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몰래 타워 핥으려는 까미오 누구야? 어딜 제레온이 지금 치매 걸렸다 해도 기억력이 10초 이상은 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어이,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렇게 때리면 안 돼요!
하지마.
마지막을 성실한 시간이 됐어. 네 운명은 정해졌어. 더블 킬.
좋았습니다, 우리 팀.
먼저 죽이는 수밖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군 타워가
느낌 있군요, 이번 판. 제레온 느낌 있습니다, 이번 판. 얘들아, 나 립 좀 먹어도 되니? 얘들아? 이러면 다음 trooper를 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데. 오케이, 2단계 깔끔하게 주는 걸로. 2단계 정도는 뭐 줄 수 있습니다. 와, 이 얼마야 이게? 왜 이래요? 아니, 그렇게 빛의 속도로 날라와서 립 먹는 걸 방해할 필요가 있나? 좀 섭섭할라네. 여기서 괜히 모습 보여주기. 괜히 레퀴엠 지를 것처럼 그냥 알짱알짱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제거했습니다.
아니, 뭐야 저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아유, 정말. 야, 부수고 가라 그냥. 어? 뭘 놀래가지고 그렇게 안 부수고 그냥 가냐. 어? 부수고 가. 에이, 세상이 흉흉하다 보니까 도둑이 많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어?
한눈 팔지 마. 여기로 와.
나한테 돈 박는다. 이거 사클 오히려 좋아.
내가 지킬 거야.
여기로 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눈 팔지 마.
얘들아, 뒤에 어떻게 되니? 나 죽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터진 것 같은데? 이게 론이 왼쪽 올라가다가 칼을 만나가지고 약간 필치 못한 사고를 당해버렸달까? 아, 갔다. 아, trooper는 왜 이렇게 떠? 어?
여기로 와.
아니, 다 가진 거 다 잃은 사람은 우린데 왜 배려는 적팀이 받냐고. 어?
한눈 팔지. 여기로 와.
여기 좀 도와주세요.
아, 잠깐만요.
한눈 팔지 마.
아, 템페가 안 나갔다. 템페가 안 나갔어. 이렇게 지는 건가? 연승 흐름 이대로 뭐 끊기는 거야? 아쉽다. 약간 이 판도 이기고 야무지게 승급하는 뭐 식갱이인 줄 알았는데.